오호! 오호!
아직 프로는 아니죠?
네오 파이트 아시나요? 카이저하고.
카이저. 아, 프로네. 아, 프로야.
프로네.
저는 스포츠로 생각하고
야, 이것도 안 돼.
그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십니까. 얼굴 젊게 교사 방송하고 있는 털형 김형수입니다.
털형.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털형 동생 김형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오늘 전설의 주먹을 찾아서 지금 이곳은 대전입니다.
대전광역시에 왔습니다.
대전광역시에 왔어요.
네.
과연 전설의 주먹은 대전에 있을까요?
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근데 사실상 나는 일반인의 주먹은 그냥 슬로우 모션이야.
그렇죠. 그냥 거의.
매트릭스 총알 피하는 거랑 비슷해. 오늘 저를 KO 시키는 분들에게는 달봉이치킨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역시예요.
그죠? 대전광역시.
네, 전설의 주먹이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아, 나는 프로파이터기 때문에 이 나를 KO 시킬 수 있는 사람 여기 없어요.
네. 것 같아요.
저는 다 피해. 태양도 피하고 빛도 피하고 싹 다 피해. 어머니의 잔소리까지 피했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자, 떨어지시고 준비.
네, 감사합니다.
어호, 어호,
네, 감사합니다.
어호,
도지사님, 그리고 정홍기 국회의원님, 이장우 동구 국회의원님, 중구청장 박영락 청장님, 이장우 국회의원님, 감사합니다.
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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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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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자, 박수! 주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 너무 팬입니다.
아, 네.
일단 사진 한번. 광주에서 온 장일용입니다.
광주요?
네네.
전라도 광주요?
예, 광주에 왔습니다.
오. 네, 저기 운동 경력은 있으신가요?
킥복싱 조금 했습니다. 조금 했습니다, 조금.
아, 30초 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뒤로 떨어지시고, 자, 준비. 오호호, 오호. 자, 박수 주세요.
사진 한 번만.
<laughs> 털형 지금 표정이 좀 안 좋아졌어요.
몇 살이죠?
저 올해로 27.
27살.
아, 27살. 무슨 띠죠?
예?
무슨 띠죠?
저요? 하얀 띠인데요?
아. <laughs> 자, 혹시 좋아하는 치킨 있으신가요?
저 닭띠입니다. 아, 예, 있습니다.
어떤 치킨이죠?
저는 소리까지 맛있는 달봉이.
아, 이거 아주 운동 경력이 있으시대요.
이게 뭐야?
지금 어디 좀 다니고 계시죠?
저는 지금 팀피시 한남대점 관원입니다. 3개월 됐고.
잠깐만.
아니, 격투기 하는 배운 사람이 나오면 뭐, 왜?
근데 한 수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 그럼 저도 때려도 돼요?
아. <laughs> 자, 터치걸로 가시고, 자, 떨어지시고, 준비!
감사합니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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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역시.
자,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달라.
역시 명불허전 털형.
하지만 털형을 KO 시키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laughs> 자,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아쉽게도.
아, 네. 대전에서 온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아, 김민영 씨, 혹시 운동 경력은 있으신지요?
아, 네. 운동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어떤 종목으로?
아, MMA.
아, 뭐야, 나 갈래.
아,
왜 자꾸 MMA 하는 사람들이 오는 거야?
2연타입니다. 2연타. 이거 큰일 났습니다, 털형.
같이 온 거야?
아, 네.
<laughs> 이거 혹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보고 어떤 홍보 보고 오신 건가요?
아, 네. 구독자예요.
아! <laughs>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5년 정도.
<laughs> 중국파.
시합은 어디까지 뛰셨어?
7전.
무슨 MMA 실전?
아, MMA 5전이고, 킥복싱 2전.
오케이. 자, 일단 그래도 아직 프로는 아니죠?
네.
네오 파이트 아니면 카이저하고.
카이저. 아, 프로네. 아, 프로야.
프로네.
나왔어!
자, 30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치 글러브 하시고. 자, 레디. 잠시만요. 레디. 오호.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만 쓰셨는데 왜 왼손만 구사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아, 오른손은 좀 위험할까봐.
<laughs> 야, 프로파이터의 자존심에 금이 가는 소리를 했어요, 지금.
아니야. 이게 뭐냐면 동업자를 이제 배려해주는 그런 정신.
네, <laughs> 그렇죠.
그래도 털형을 KO 시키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를 봐줬기 때문에 치킨 쿠폰 하나 드리겠습니다.
털형을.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번개 파워! 더 세게! 더 세게!
와! KO, KO, KO.
승리! 손 들어주세요, 손.
자, 번개맨 승리! 자, 치킨 받아가세요. 더 적극적으로! <laughs> 지금, 야, 주먹이, 이거.
야, 아도겐 맞았어, 야, 아도겐. 와.
자, 준비, 시작! 아, 의무!
형, 장가 안 갔단 말이야. 잘못 때렸어.
네, 아무렇게나 본능적으로, 네. 그렇죠. 본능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터치 글러브 해주시고, 준비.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유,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즐겁습니다. 굉장히 제가 행복합니다.
저는 프로파이터이기 때문에 어떠냐면 우리 또 일반인들의 주먹은 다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지만 우리 엄마들의 주먹은 내가 맞아서 행복하다면 어머니가.
네. 그렇죠. 아,
야, 그럴 수 있습니다. 제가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네.
저희도 어머니가 있거든요.
엄마한테 잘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빼드릴게요.
일로 앞으로.
아, 때릴 줄 말야지. 뭘 주워야 될 거 아니야.
아유,
이야.
감사합니다.
대전 시민들, 아, 굉장히 인심이 좋습니다.
야, 인심부터. 대전 역시 좋아. 대전.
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뭐야?
가운데로, 잠시만요.
뭐예요, 낚시? 뭐 유튜브 채널을 하고 계시네. 나오셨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찐덕찐덕한 불세출의 상남자 서동우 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네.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디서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저는 대전 서대전 네거리에 위치한 디자인 복싱에서 지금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복싱 관장님 등장하셨네요.
관장님이 드디어.
제가 전설의 주먹을 찾는다고 해서
네.
네.
오늘 아침에 그 소식을 접하고 일로 날라왔습니다.
네. 그럼 본인이 전설의 주먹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가 예. 아, 물론입니다.
당시에 좋아하는 운동 있으세요?
아, 있습니다.
어떤 운동?
좋아하는 선수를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누군가요?
일단은 첫 번째는 시민영웅 김형수.
이야!
두 번째는 시미켄입니다.
<laughs> 잠깐만. 안 돼.
시미켄은 운동선수인가 아니잖아요.
저는 스포츠로 생각하고
야, 이것도 안 돼.
그래, 안 돼.
아, 제 방송은 아시다시피 얼굴처럼 깨끗한 방송이기 때문에.
얼굴처럼 깨끗한.
오우. 오호. 오호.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야, 역시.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야, 역시 복싱 관장님이라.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전설의 주먹을 찾아서 대전에 와봤지만 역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전설의 주먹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고전하셨지만
아니, 아니야. 일반인들의 주먹은 역시 여전히 나한테 슬로우 모션이야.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그 입에서 막 몇 번 막 그냥 나는 엄마들, 우리 엄마들은 내가 아까 맞아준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입은 가만히 있잖아. 이야, 그렇죠.
우리 엄마 생각나서 그런 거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또 다른 지역에 또 어디에 전설의 주먹이 있는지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실까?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 밑에 어디에 전설의 주먹이 있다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네.
근데 오늘은 사실 이 매력을 사실은 이걸 막 못 보여준 것 같긴 해.
다 보여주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뭐 주제 다음 전설의 주먹을 찾아서로 향해서. 자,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